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6월의 둘째 날입니다. <laughs> 6월의 둘째 날이라 제가 첫날이라 제 영상으로서는 첫날이죠. 첫날이라 오늘은 또 예쁜 애들을 꾸며봤습니다. 예쁜 애들로 또 여러분들이 많이 또 좋아하시는 애들로 뽑아봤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세요. 저한테 많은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기능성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락구분입니다. 일전에도 제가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요. 이게 보면 화분이 새까맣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숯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숯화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화분을 고온에서 굽다가 뜨거운 화분을 톱밥에다가 이렇게 묻어서 이렇게 또 만들어 주시는 그런 화분이기 때문에 이 화분이 숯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숯화분의 성질을 가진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빨간 포트 하나 심기 좋으실 거예요. 외경 6.5 보시면 되고요. 6.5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간 포트 쬐끄만 애들 하나 심어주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한번 놔볼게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요거는 원하시는 숫자만큼 가져가세요. 낱개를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15,000원씩입니다. 이게 지금 5종이에요. 5종이면은 75,000원인데 5종을 다 하시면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조금 할인해서 70,000원에 갈게요. 다 하시는 분에 한해서는요. 네, 이번에는 또 예은분입니다. 예은분도 아주 화분이 가볍고 물마름이 좋죠. 날씨가 더워서 제가 물마름이 좋은 화분들을 많이 소개합니다. <laughs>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쬐끄맣고요. 요거 작은 분이라 보시면 되세요. 5.5종 6cm 보시면 돼요. 외경 6cm 보시면 되고요. 내경은 한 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높이는 한 7cm 정도 나오고요. 종이컵하고 났을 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아세요. 쬐끄미들 그냥 외두 애들 뭐 그런 애들 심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한 개당 7,000원씩이고요. 8종을 묶었습니다. 제가 8종 묶어서 56,000원에 가겠습니다. 저도 여기다가 외두를 심어놓은 조그만 애들을 심어놨는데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베란다에서 조그맣게 키우시는 분들 쓰시기 아주 좋은 화분인 것 같아요. 노지에 쓰시는 분들도 잎꽂이 같은 거 심어놓기 아주 좋습니다. 예은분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도 예은분이에요. 예은분 신상입니다. 이렇게 롱분이고요. 다리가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종이컵을 놨을 때 한번 사이즈 한번 보세요. 이런 롱분이고요. 입구는 작지만은 밑에가 이렇게 안정감이 있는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입구는 5.5 정도 보시면 되고요. 5.5에다가 높이는 한 10.5 정도, 11 보시면 되겠네요. 11 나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그래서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고요. 여기다가 살짝 늘어지는 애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자라는 애들도 괜찮고요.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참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예은분이에요. 이런 것들 6종 해가지고 60,000원에 가겠습니다. 한 세트 딱 놓고 쓰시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네, 이번에도 예은분 가겠습니다. 예은분 롱분입니다. 이렇게 키가 있는 분이고요. 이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6cm 외경입니다. 외경 한 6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살짝 늘어지는 애들 청옥 같은 거 그런 거 심어도 아주 좋더라고요. 여기다가요. 늘어지는 애들 심어도 아주 좋습니다. 또 외두로 자란 애들 심어도 괜찮고요. 한 개에 10,000원씩입니다. 요거 10,000원씩 계산해서요. 이렇게 7종 해가지고 70,000원 가겠습니다. 나란히 놓고 쓰시기 좋고요. 들었을 때 그립감이 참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거리도 내놓거나 뭐 그럴 때도 면적을 많이 안 차지하니까는 붙여서 놓고 쓰시기 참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예은분이에요. 네, 이번에는 야나분 가겠습니다. 야나분은 아주 화분이 이렇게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laughs> 시중에서 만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화분이죠. 야나분입니다. 이런 화분이고요. 얘네들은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화분이 환원분이에요. 환원분이기 때문에 물마름도 좋고 이 몸판에 유약칠을 안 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얀이라고 또 이니셜 다 마크 있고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 전쪽도 아주 예쁘게 해놨죠. 여기 보석도 그냥 박은 게 아니라 자리를 정해가지고 홈을 파놨어요. 그래가지고 안에다가 쏙쏙 이렇게 박은 겁니다. 참 예뻐요. 이런 화분들은 한 개당 6만원씩 가겠습니다. 물마름도 좋고요. 이렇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외경 재겠습니다. 외경은 한 12.5 나오고요. 내경 한번 재볼까요? 내경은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화로같이 화로 스타일로 이렇게 턱을 만들어준 그런 화분입니다. 네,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따로따로 한 개씩 판매할게요. 하지만은 한 분이 두 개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창이나 군생을 심을 수 있는 조금 사이즈가 좀 큰 애입니다. 얘네들은요. 이렇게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턱이, 화분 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얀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것도 한번 봐주세요. 야나분은 다육이를 심었을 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얘네들 한 개당 9만원짜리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외경 14 보시면 되고요. 내경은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경은 한 11.5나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조금 더 크네요. 여기 약간 작고요. 이렇게 높이는 또 이런 사이즈입니다. 한 11 정도 보시면 되겠죠? 이런 사이즈입니다. 요거 한 개당 9만원씩 하겠습니다. 야나분은 명분이에요. 이렇게 많이들 안 나오고 또 야나분 매니아님들이 따로 있을 정도로 야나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요거 보석 같은 것도 다 스와브스키 박은 거고요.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 또 롱분으로 갈게요. 이런 롱분입니다. 야나분 롱분이고요. 굉장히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색감 봐주세요. 빨간 색깔 있고요. 여기 바디가 또 이건 흰색입니다. 이게 투톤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주셨어요. 이렇게 그림의 단색이 아니라 고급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줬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9.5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20 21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13만원씩 나가겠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보석을 박아주셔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뺑 돌아서 그림을 그려준 이런 분입니다. 아직 물마름도 좋고 화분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또 이런 색감이 있고요. 요건 연꽃인가요? 푸른 바탕에 이렇게 물속을 그려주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색깔로 골라가세요. 한 개당 13만원씩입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이번에는 또 이런 리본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구멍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가 안정감 있게 이렇게 돼 있으면 물길이 앞으로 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이고요. 요거 한 개에 7만원씩 나가겠습니다. 요것도 투톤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화분이 좀 약간 뭐라 그럴까요? 깊이가 있어 보인다 그럴까요? 가벼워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얀부는 느낌이 다 그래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0cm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0.5, 11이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안정감이 있으면서 상당히 예쁘죠? 이거 7만원 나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렇게 멋진 분 가겠습니다. <laughs> 상당히 멋있죠? 네, 이렇게 여기다가 또 고리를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띠를 둘러 주셨고요. 여기다 얀이라고 또 이니셜이 있습니다. 꽃을 이렇게 그려주셨는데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색감도 아주 은은하고 예쁘고 요것도 투톤으로 돼 있어요. 베이지하고 오렌지하고 살구색하고 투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화분이 좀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안정감도 있어 보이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97,000원 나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12 보시면 되고요. 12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턱을 만들어 주신 그런 분입니다. 상당히 예뻐요. 제가 이 화분 마음에 들어 가지고 따로 빼놨던 화분이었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생긴 모양도 아주 독특하면서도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특이하죠. 아주 고급스럽죠. 이런 분입니다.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85,000원씩 나가겠습니다. 이런 분이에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9.5 보시면 되고요. 9.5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은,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85,000원씩 나가겠습니다. 이 안화분은 가지고 계시면은 그만한 값어치가 있어요. 또 소장할 가치가 있는 화분이고 또 얀 매니아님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얀화분만 쓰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심어놓으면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주 고급스럽고요. 네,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아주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런 데가 볼 스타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볼 스타일로 돼 있고요. 여기 또 띠를 둘러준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그림 한번 봐주세요. 굉장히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얘는 14 보시면 되고요. 14에다가 높이는 한 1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군생도 심어 놓으면은, 군생이나 아주 멋진 창들 심어 놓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상당히 생긴 모양도 그렇거니와 중후한 맛이 풍기는 그림도 그렇고 예쁘면서도 아주 중후한 맛이 풍기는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이런 색감이 있고요. 또 이 색감이 있습니다. 색감은 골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살짝 살구빛, 소라빛 나는 회색이죠. 이것도 13.5 정도, 14 조금 못 나옵니다. 그런 분이고요. 높이는 한 16.5 정도. 굉장히 예쁘네요. 두 개 이렇게 올라갈까요? 여기? 두 개 나란히 이렇게 놓고 쓰시면은 진짜 예쁠 것 같은, 진짜 고급스러워요. 시선을 한 몸에 받는 그런 화분입니다. <laughs> 여기 보석 같은 보석 처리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예쁘네요. 색감이요. 네, 야나분도 아주 근사한 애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 구유형입니다. <laughs> 요거 구유분이라 그러죠. 이런 구유분입니다. 상당히 예뻐요. 다리랑 한번 봐주세요. 이런 이 구유분을 만드는 게 굉장히 까다롭다 그래요. 다리 붙이는 일이 너무 힘들다고 하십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거 많이 안 나오는 화분이고요. 또 이렇게 뒤까지 봐드릴게요. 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쁘죠? 아주 깔끔하고 여기 위도 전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다 보석을 박아가지고 이렇게 예쁩니다. 살짝 직사각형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제가 입구 사이즈 내경을 재겠습니다. 내경 11.5 보시면 되고요. 11.5에다가 폭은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높이도 한번 재볼까요? 높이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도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15만원 나가겠습니다. 구유분은 흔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또 한번 소장하시면은 맨날 나오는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는, 가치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여기다 키 있는 애들 좀 심어주면 아주 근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또 큼직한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사이즈 종이컵 한번 사이즈를 비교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이런 애들입니다. 여기 위에다가 각을 이렇게 넣어주셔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각이 들어갔죠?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굉장히 만들기가 힘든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12 보시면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9만원씩입니다. 요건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색감을 또 투톤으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자연미가 있으면서 아주 근사합니다. 꽃그림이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나비도 이렇게 그려주셨고 아주 예쁩니다. 야나분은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 그런 화분입니다. 이게 환원분이라서 굉장히 물마름도 좋고 화분을 식재를 했을 때 다육이가 상당히 잘 자라는 그런 화분입니다. 물마름이 아주 좋은 분입니다. 이런 야나분들은 시중에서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 명분입니다. 아주요. 이런 애들은요. 네, 이번에는 또 본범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본범을 저번에 다 못 올린 것들도 있고요. 또 새로 주문해서 또 더 추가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는 67,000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0cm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5, 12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아주 아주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얌전하게 깔끔하게 돼 있죠? 전쪽을 살짝 줄여주신 그런 분이에요. 요거 67,000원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런 애들이요. 두 개 제가 나란히 놔봤어요. 색감이 예뻐서 두 개가 이렇게는 요건 사방팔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옆에까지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얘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조금 커 보이네요. 12.12 보시면 되고요. 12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69,000원 나가겠습니다. 봄봄 화분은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놨을 때 상당히 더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화분이 가벼우면서도 무게감이 별로 없어요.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네, 이번에도 봄봄 화분 아주 이렇게 예쁜 애입니다. 요거 살짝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죠. 살짝이요. 굴려진 형태입니다. 요 69,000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한번 재볼까요? 11.5고 여기는 9cm 나옵니다. 여기 폭은 또 9cm가 나오네요. 높이는 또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69,000원 나가겠습니다. 잔잔하면서도 꽃이 아주 고전적이면서도 예쁘네요. 이런 분입니다. 네, 이런 분 하나 하고요. 또 예, 요거 잔잔한 꽃입니다. 민트 바탕에 이렇게 그린색으로 살짝 아주 시원해 보이죠? 이런 애입니다. 생긴 모양도 참 예쁘게 나왔어요. 뒤도 한번 볼까요? 얘네들요. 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67,000원짜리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9.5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이렇게 나란히 놔도 예쁘고 뭐 따로따로 <laughs> 놓으셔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 화분이 다육이를 심어놨을 때 너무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네, 이번에는 또 물레분 한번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잘 안 나오는 분이에요. 이런 분은요. 이렇게 요거 주문이 아니면 잘 안 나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죠? 꽃다발을 이렇게 묶어준 이런 형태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보석이 반짝반짝 하면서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뒷모습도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 69,000원입니다. 사실은 화분이 조금 더 큰데 전쪽을 살짝 몰아줬어요. 그래서 전쪽이 입구 한번 보겠습니다. 입구 9.5, 10cm가 조금 안 나옵니다. 이런 사이즈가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를 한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에서 한 0.2 정도 빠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구멍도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 물구멍이 크게 나와서 아주 물구멍도 좋네요. 아주 예쁩니다. 요거는 69,000원 나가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이런 분 갈게요. 요것도 잔잔한 꽃이고 바탕이 약간 옥색 바탕인가요? 이게 옥색 바탕이죠? 옥색 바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잔꽃이 굉장히 그리기가 어렵다고 해요. 이게 손이 굉장히 많이 간다고 합니다. 요것도 화분이 조금 큰데 입구를 살짝 이렇게 몰아줬네요. 요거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69,000원 나왔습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얘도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요것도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뒤도 요것도 뒤 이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놔도 예쁘네요. <laughs> 제가 나란히 한번 놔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또 풍경분 한번 갈게요. 파란 하늘의 풍경분입니다. 몸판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처리를 해주셨고요. 이렇게 그림 그려주셨습니다. 요거는 67,000원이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좀 크네요. 얘는 11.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67,000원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이런 인형을 한번 또 준비해 봤어요. 도기 인형입니다. 도기예요. 한 개당 24,000원인데 요거는 핑크 색깔 바탕이에요. 꽃바구니 이렇게 들고 있는 애고요. 요건 꽃바구니 팔을 쭉 뻗어가지고 꽃바구니를 내리고 있는 애인데 아주 예뻐요. 선물을 해도 괜찮고 장식장에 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다육이 옆에 놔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한 개당 24,000원이에요. 근데 쌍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쌍으로 하면 44만 8,000원이지만은 42,000원에 가겠습니다. 한 쌍 42,000원에 갈게요. 네, 이번에는 또 사이즈가 조금 더 큰 분으로 갈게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12.5 나옵니다. 12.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밑에는 이렇게 사각입니다. 사각이지만은 전쪽을 이렇게 큼직하게 둥그렇게 만들어 주신 아주 큼직한 화분이에요. 아주 다육이 신기 좋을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도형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72,000원짜리입니다. 그림 한번 봐주세요. 그림이 오렌지 바탕에 이렇게 꽃이 있는데 꽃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깔끔하니 아주 고급스럽죠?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애 하나 하고요. 요것도 사각분입니다. 72,000원짜리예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 10이 조금 못 나와요. 10이 조금 못 나옵니다. 높이는 또 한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런 분 꽃다발분입니다. 여기 색감, 바탕 색감이 참 오묘해요. 이렇게 샌드라운도 아니고 미색 바탕에 이렇게 또 꽃다발을 그려주셨는데 색감이 참 예쁩니다. 아주 꽃다발도 보석이 박혀가지고 반들반들하고요. 이 화분은 또 그림을 전공하신 분들과 도예 전공하신 분들이 만드는 화분이라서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게 좋습니다. 본봉 화분은요. 물마름도 상당히 좋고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입구에 후릴이 잡혀있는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입구에 후릴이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런 분이고요. 다육이 신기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또 여인분이네요. 여기 꽃 속에 여인이 탁 이렇게 <laughs> 모자를 쓰고 서 있습니다. 가방을 들고 이렇게 서 있는 여인분이고요. 여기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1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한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8만원 나왔습니다. 여인이 들어간 거는 조금 더 그림의 난이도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사이즈도 조금 더 큽니다. 얘가요. 요거 8만원짜리고요. 요거는 또 78,000원짜리입니다. 2,000원 차이 나죠? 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12.5 정도, 12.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삥 돌아가면서 이렇게 무늬가 있는 이런 분입니다. 여기까지 무늬가 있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78,000원 가겠습니다. 두 개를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으네요. 그래서 두 개 나란히 놔봤습니다. 네, 이번엔 이렇게 둥근 분, <laughs> 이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를 제가 입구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생긴 형태가 좀 특이하죠. 얘는 이렇게 주물럭 화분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속파기 화분 같이 생겼네요. 속파기 화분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분입니다. 아주 그림이 상당히 예쁘죠. 공중사진 찍었을 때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다육이 얼굴을 살려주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9cm 보시면 되고요. 9cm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67,000원 가겠습니다. 요거 67,000원 갈게요. 상당히 예쁘네요. 아주 색감이 참 예쁩니다. 요런 애하고 또 요런 애요. 요건 여인분입니다. 여인분인데 후릴이 약간 후릴이 있죠. 입구는 12 보시면 되고요. 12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72,000원입니다. 여인분하고 요 장미하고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뒤도 한번 봐드릴게요. 뒤에 이렇게 깔끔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다육이 물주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제트를 다육이 올려놨을 때 굉장히 예뻐요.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장꽃입니다. 잔잔한 꽃입니다. 아주 예쁘죠? 여기도 살짝 튀어나와 가지고 생긴 형태가 아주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요거 69,000원 갈게요. 사이즈도 크게 나왔습니다. 큼직하게 나왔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0.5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잔잔한 꽃이면서도 아주 상당히 예쁘네요. 또 이런 분은 있고요. 요거 하나는 또 후릴이 있습니다. 후릴이 있는데 아가가 꽃밭에 앉아있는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모자를 쓰고 꽃밭에 앉아있는 그림이고 아주 이런 데가 전처리 이쪽에가 참 예쁘게 처리를 해주셨어요. 요거는 72,000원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13 보시면 되고요. 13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봄봄 화분은 이게 지금 환원분이에요. 환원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얀 그 화장토를 여러 번 덧발라 가지고 만드는 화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가볍고요. 화분도 가볍고 무겁지 않으면서도 화분이 단단합니다. 아주. 네, 이번에는 되게 잔잔한 별꽃같이 이런 꽃입니다. 꽃이 막 별이 떨어지는 것 같이 꽃송이가 밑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요런 그림 하나 있고요. 요거 69,000원짜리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을 재겠습니다. 내경 한 10.5 정도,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넉넉하게 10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cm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런 분입니다. 잔꽃이 밑으로 쏟아지는 그런 형태고 아주 예쁘네요. 살짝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예요. 요거 69,000원 가겠습니다. 또 이러네요. 요것도 전쪽을 살짝 이렇게 몰아줬어요. 이렇게 몰아줘가지고 아주 색감이 참 예쁩니다. 수국꽃이 피어있는 이런 형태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요것도 69,000원 가겠습니다. 입구 내경을 한번 잴게요. 내경 9.5 보시면 되고요. 10cm 조금 못 나옵니다. 높이는 한 10.5 정도, 11이 조금 못 나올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애들은 이 봄봄 화분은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뒤가 다 이렇게 문양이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반짝반짝 빛나는 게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똑같은 그림이 두 개, 세 개씩 잘 안 나와요. 주문 이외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면 얼렁얼렁 찜하세요. 네, 가장 또 인기가 있고 가장 주문이 많은 화분입니다. 제가 이거 주문을 많이 했었는데 다 나가고 이제 없네요. <laughs> 요거 한 점 남아서 제가 이렇게 올려봅니다. 이렇게 예뻐요. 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까지 아주 예쁘죠? 여기다 끈으로 이렇게 또 묶어준 그런 화분입니다. 복주머니 스타일이에요. 딱이요. 만들기도 상당히 힘들다고 하시네요. 이런 화분들은. 구멍을 다 뚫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거 봐요. 입구 11 보시면 되고요. 11에다가 높이도 한 11 정도? 이런 분입니다. 요거 82,000원 가겠습니다. 아주 예뻐요. 색감도 참 예쁘거니와 진짜 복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복주머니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이거 수화분이고요. 수화분 이렇게 사종을 묶었습니다. 얘네들이요. 이거 한 개 사각분 두 개 하고요. 입구 쪽도 한번 봐주세요. 전쪽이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처리해 주셔가지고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사이즈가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또 시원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물마름도 좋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두 개 하고 또 요거 두 개 하고요. 이게 가격 이번에 오른 거 아시죠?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4종이면은 96,000원이에요. 96,000원이지만 제가 할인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6,000원 띄고 그냥 90,000원에 갈게요. 4종이 90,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수화분입니다. 이렇게 또 색감을 이렇게 묶어봤어요. 요거 보라꽃이죠? 보라꽃이 있고요. 요거 노란 하얀 아이보리 꽃이 있고 흰색 꽃이 있고요. 이렇게 사종을 묶었습니다. 사종 묶어서 한 개당 24,000원씩 96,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90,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네, 가성비 좋은 예은분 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또 명품 화분까지 누구나 소장하고 싶어 하시는 명품 화분까지 골고루 소개를 해봤습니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문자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